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에게 많은 기쁨을 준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하려 합니다. 먼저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서는 시작할 수가 없겠죠. 2015년 8월 토트넘 홋스퍼에 합류한 이후로 손흥민 선수는 거의 한 세기에 가까운 시간을 이 팀과 함께하며 팀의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매 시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등 그의 활약은 실로 놀라울 따름입니다. 현재 시즌에서도 이미 두 자릿수 득점을 달성하며 득점 랭킹 7위에 올라있는 걸 보면 그의 발 아래는 여전히 불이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팀 내에서의 그의 영향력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죠. 지난 시즌 팀의 주장과 부주장이었던 위고 요리스와 해리케인이 떠난 후 주장직은 고민거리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신임을 한몸에 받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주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프로팀에서의 첫 주장 역할이지만 그는 이 역할을 완벽히 소화해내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축구 세계에서는 선수의 활약이 눈에 띄면 B클럽의 관심을 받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도 예외는 아니며 여러 B클럽들이 그의 영입을 위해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PSG와 사우디의 알 이티하드가 그를 강하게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우디 알 이티하드는 특히 거액의 이적료와 연봉을 제시하며 손흥민 선수를 향한 관심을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마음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는 토트넘과의 재계약을 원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그가 보여준 충성심은 팬들에게도 구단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죠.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의 생활에 만족하고 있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과의 협력을 계속 이어가고 싶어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 구단 역시 손흥민 선수를 놓치고 싶어하지 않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시 예상 주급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현재 그의 연봉은 177억 원이며 월급은 15억 원, 주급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이는 토트넘 내에서는 최고액이며 EPL 전체에서도 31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의 현재 활약을 볼 때 이는 분명 매우 높은 수준이지만 그의 가치에 비해서는 아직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재계약 시 토트넘의 현재 연봉 체계와 손흥민 선수의 시장 가치를 고려했을 때 해리케인이 받았던 5억 원의 주급을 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의 지속적인 기여와 팀에 대한 충성을 고려한다면 4억 원대의 주급으로 재계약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가능성에 대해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에 대한 애정과 구단의 그에 대한 신뢰를 감안하면 재계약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레전드로 자리매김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그의 여정을 응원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과의 미래, 그리고 그가 새로운 계약을 통해 어떤 대우를 받게 될지 지켜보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큰 관심사입니다. 다음 소식을 기다리며 축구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